아, 나 멀미나. 망했다. 오늘 게임을 위해서 멀미약을 먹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전투를 위해서 멀미약과 멘트만 준비해온 매드캡틴이라고 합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와, 뭐야? 저 날라다니는 거야? 극락인가 저게? 도착했다 그곳에? 아, 여기가 그 얘기한 그 퍼즐인가요? 그리고 조각 유닛 하나로 이 구역의 모든 라이트가 함께 변하는 것 같고. 아, 또, 아, 혀 깨물었어. 같은 색 라이트를 켜는 거지? 보라색이라니. 그럼 색깔 라이트가 있었어?
思いついたかも。
추측이지만 만들면 될 것 같아. 조각 유닛으로 여러 색을 켜면 라이트도 동시에 여러 개가 점등하는 것 같아. 지금은 켜진 건 빨강하고 초록 라이트지만 라이트를 조합해서 보라색을 만들 수는 없을까? 아, 저기도 있었네. 갈 수 있는 상태. 여기도 갈 수 있어.
うーん。
하지만 이쪽에서 응어리 기운이 느껴져 괴도로서는 그것도 신경 쓰이는 법이지. 어. 만약 여유가 있으면 이쪽을 탐색해봐도 나쁘지 않겠어. 응, 여기 갈래. 응어리! 잠깐만. 아, 잠깐만, 멀미난다. 와, 큰일 났다. 여기랑 여기 둘 다 갈 수 있어. 멀미난다, 멀미난다, 멀미난다. 좋다, 좋다. 뛰어내릴 수 있고. 노란색을 꺼야 돼. 노란색. 아, 아, 멀미약 먹고 올걸. 아, 화면을 못 보겠어. 안 돼, 게임하면서 토는 할 수 없다. 그럼 아니 된다. 삼켜! 그래도 잘 차시네. 여기서 2시간 정도. 아, 그래요? 아, 난 근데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 포스터의 원리가 이게 화면이라는 걸 인식하는 거라서 시야각 넓혀서 모두 바닥까지 같이 본다고 생각해보세요. 나 좀만 더 뒤에서 할게, 그러면. 이거 그러면 좀 뒤에서 해야 돼. 아, 토하면 아니 된다. 토하면 아니 된다. 그래, 좀 뒤에서 딱 등을 붙이니까 좀 나아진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전투만 계속 있었으면 좋겠다. 왜 우우야, 왜? 너무 잘한다? 그래? 몰라. 몰라. 나 지금 토컨 지금 미칠 것 같아가지고 나 지금 아무 생각도 안 나. 지금 퍼즐한다는 생각이 안 나. 너무 돌리지 마. 멀미나.
진짜 토하지 않겠다는 일념으로 여기까지 왔다.
ご覚悟 を。
정말 너무 쉽게 넘어가심? 아, 진짜? 아, 잠깐만, 여기가 끝이야? 아닐 거 아니야. 그냥 조합하다 보면 끝인데? 아, 그래? 뭐야, 나 이거 몇 분 만에 끝냈어요? 근데 퍼즐은 끝이란 말에 안도한 게 이제 멀미는 안 나겠다는 생각이 좀 든다. 아, 다행이다. 막 그렇게 어렵다고는 모르겠다. 님들이 약간 너무 겁을 줘서 그러는데? 이것이 토컨의 힘. 그럴 수도 있어. <laughs> 시청자들 일동 실망. 실망했어? 하지만 토컨 할 뻔한 건 많이 봤잖아. <laughs> 내가 토할 것 같은 이 상황은 그리 흔치 않다고. 다음 다음. 공포게임인데 캠이 너무 작은 것 같다고? 됐어요? 이 정도면 돼! 흥! 이 정도에서 팔아. 매사장 장사 이런 식으로 할 거야. 아하! bodycam 끌게요. 저 멀미가 좀 심해가지고. 자, 오늘 준비한 게임은 주코시스. 자, 공포 게임이고요. 씨발. 자, 그러면 한번 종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덜럽. 아, 잠깐만. 근데 근데 큰일 났다. 나 멀미 좀 심하게 올 것 같은데, 이거? 어, 잠깐만! 뭔 소리야, 방금? 내 거 꽂고. 자, 기린 우리 열어.
Here we are in the enclosure.
우리가 왔으니까 우리를 열어.
Now we need to feed our little creatures. Take the bucket and dump the food in the feeding area.
깔깔깔깔깔컨컨컨. 밥은 어디서 줘요? 게임이 살짝 불친절하네요. 응. 아니, 쫓아오는데 어떻게 주는 건지 모름. 먹어. 먹어, 새끼들아. 들고 있는데 왜 먹지 못해? 먹이 주는 데가 따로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물은 저렇게 먹긴 함. 아, 물은 그렇게 나. 아! 아! 아, 묻었어! 아! 아! 아, 여기 똥, 저기 똥 아주 그냥 가지가지 한다, 진짜. 아, 미치겠다. 보자마자 참지 못하고 뛰어들어 버리네. 아, 똥 못 참지. 나도 하루만 오늘 일하면 저 차를 얻을 수 있어. 난 녹색으로 달라고 해야겠다. 온도에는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어머, 얘 계속 토해. 어떡해. 아, 야, 진짜 마음 아프게 왜 그래. 한 놈 어디 갔냐? 아씨, 못 찾겠어. 나 더 돌아다니면 나 멀미 날 것 같으니까 그만. 멀미 이슈 레전드. 누가 나오래.
어? 뭐야? 응? 이거 뭐야? 이거 왜 안 돼? 미안하다. 주사 한 번만 더 놓자. 아이씨, 게임이 뒤지기 어렵네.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설마 공포게임은 무서워서 못하는 게 아니라 어려워서 못할 줄은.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 짜증나. 어? 꽂았어. 너 왜 안 낫냐? 이병이 아닌가? 아닌데? 얘 지금 몇 방 맞은겨? 대가리 했어야 되나? <laughs> 더 큰 문제는 내가 곧 있으면 멀미가 심해진다는 거야. 아, 나 잠깐만, 나 진짜 슬슬 위험한데? 내가 이게 잠시 잊고 있었어. 이게 내가 멀미가 있다라는 걸 내가 잠시 망각하고 있었어. 어, 이때! 어, 나왔다! 나왔다! 어, 아니네? 잘못 썼다! 멀미는 나올 것 같고, 진행은 안 되고, 뭐가 문제인지 설명도 안 되고, 엄청난 공포다. 지금 이 순간이 제일 공포야. 아, 환불 가능한가? 아, 너 가라. 아, 나 진짜 인정협회입니다. 인정해드리겠습니다. 진짜 님들도 솔직히 납득 안 되지. <laughs> 왈라비 <laughs> 뚱아리에 주사기를 <laughs> 병이 안 나. 애들 미안해서 플레이를 못하겠음. 다음. 일단 화이트데이부터 먼저 빨리 조금 해보자. 이거는 패드로 해도 되겠지? 어머, 깜짝이야. 하지만 그런 그녀의 쌀쌀맞은 모습에 나는 반해버렸고 그녀의 뒷모습을 하염없이 바라보았다. 공포게임인 척하는 미연시 가져오셨네요. 아, 근데 앞전 상황이 너무 공포스러워가지고 이게 미연시라도 상관없음. 아니!
아, 3D라 하지만 뭔가 나만 너프당한 느낌. 내일 회사 가는 사람 손. 내일 쉰다 손. 오늘 새벽까지 달릴까? 아직까진 괜춘. 이게 패드로 하니까 그래도 좀 괜춘. 패드로 하면 감도 때문에 많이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아까 했던 게임 때문에 제가 지금 조금 <laughs> 이러고 좀 나중에 힘들면은 다시 키보드랑 그런 걸로 할게요. 아, 안 되겠다. 답답하긴 하다, 확실히. 아, 야, 근데, 야, 잠깐만, 화면 너무, 어우, 야, 화면. 잠깐만, 시스템. 커서 속도는 상관없는데. 됐어. 이건 괜찮은 것 같아. 아직까지는. 잠깐만. 아니다. 너무 빨리 돌리지 말자, 화면. 아, 안 되겠다. 멀미난다. 안 된다. 멀미난다. 좆됐다. 안 되겠다. 패드로 하자. 답답하긴 하지만 패드가 나. 그나마 패드가 낫다. 어? 어느 포인트에서 놀래야 되지? 경비원이 학생을 접해가지고 데리고 가는 거? 아니면 경비원이 저런 옷을 입고 있는 거? 냉동 참치를 들고 있는 거? 어느 포인트에서 놀래야 되는 거지? 그래, 옷은 내가 입혔다고 치자. 아니, 근데 경비원이 왜 사람을 왜 패? 난 그게 이해가 안 가던데? 아, 잠깐만, 큰일 났다. 아씨. 아, 비키니 안 나오니까 그런가? Medicine 좀 줘라, 누가. 나 무조건 멀미약 있어야 될 것 같아. 안 되겠다. 3, 4번. 여기는 못 열어? 아, 잠깐만. 아, 진짜 자꾸, 자꾸 위험하다. 어우, 찾았다, 내 멀미약. 아, 나 근데 진짜 무조건 다음에 멀미약 갖고 오자. 안 되겠다. 동아리방 학생들이 배세. 아. 죄송합니다. 나 새벽까지 못할 것 같아. 아, 잠깐만. 아, 여기, 잠깐만. 사인펜만 나오면 바로 저장하고 끄자. 안 되겠어. 아, 나 안 되겠어, 진짜. 다음에 멀미약 갖고 올게. 안 되겠어. 어? 아저씨, 여기 넘어 있는 것 같은데? 어, 아니다, 없다. 여기 있나 보다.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아, 잠깐만. 도망가, 바로? 아, 아저씨가 안 쫓아올 때까지 도망가는 거야?
아, 아저씨 언제 가? 아니, 저거도 나오는 거 어디? 아, 나 뒤에 있는 줄 알았지! 왜 앞에서 나와! 좋았어. 자, 나 띠. 와, 근데 진짜 앞에서 나온 건 진짜 개바였다. 아, 그거 알아? 아저씨 나와가지고 정신 없을 때만 잠시 멀미 사라진다? 약간 극적인 효과가 있어야지 멀미가 없어짐. 확실히 비키니 아저 북북 할아버지 나와서 덜 무섭지 않아요? 하.
넌 그때
안녕? 오랜만이야.
이 시간에 학교엔 왜 왔어?
아, 딱히 너 때문에 온 건 아니지만 그냥 위험해! 내게 안겨! 아! 어? 없어라. 어, 뭐야? 이게 뭐야? 아야! 아, 왜 때려! 아파! 아, 아파! 아, 지연이, 아, 소영이 만나기 딱 그 직전인가 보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겠어. 멀미 때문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아, 지금 오늘, 아, <laughs> 간만에 좀 힘들었다, 진짜. 와, 안 되겠습니다. 미안해.